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미와 이해로 한방에 정리되는 사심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제54회 한능검 시험 결과가 아직 나오기도 전에 55회 시험 접수 기간이 다가왔는데요. 이번에는 특별히 9월에 시험이 있습니다. 전에 급수에 떨어져가지고 재응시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빠르게 단기간에 공부해서 이번에 시험 응시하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기회일 것 같은데요. 시험이 한 달 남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효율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꿀팁을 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지, 나는 강의를 뭐를 들어야 될지, 교재는 뭐로 해야 될지, 일주일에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될지, 요 짜투리 시간 활용은 어떻게 해야 될지, 다양한 여러 가지 합격 꿀팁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 접수부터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그냥 한능검 그냥 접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즘 한능검 여러분 전쟁입니다. 미리미리 빨리 접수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최근에는 경찰 공무원 시험 그리고 7급 공무원 시험도 한능검으로 대체됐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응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접수가 치열하니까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시험 일자는 9월 11일 토요일 10시입니다. 시행급수는 심화와 기본 두 가지를 보고 있고요. 원서 접수는 8월 16일 월요일 1시부터 8월 20일 금요일 6시까지입니다. 시험장 변경은 8월 23일 월요일부터 1시 그리고 9월 5일 일요일 6시까지 공지를 하고 있고요. 추가 접수는 8월 27일 금요일 1시부터 8월 30일 월요일 6시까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시도별 접수 일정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당 사항에 한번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접수 불가 시간도 있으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에듀윌 한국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지 효율적인 그런 꿀팁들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심화 기본 무료 영상부터 여러분들 쉬실 때 재밌게 볼 수 있는 한국사 영상들까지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새로운 영상들 업로드 될 때 여러분 알림 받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샀는데 혼자서 공부하기 좀 막막하잖아요. 이 부분은 너무 어려운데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럴 때 바로 무료 강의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에듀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기본서 무료 강의도 있고요. 그리고 에듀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2주 끝장 무료 강의가 있는데요. 나는 완전 노베이스다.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럴 경우에는 기본서 무료 강의를 들으시면 되고요. 나는 어느 정도 한국사 사전 지식이 있다. 아니면 전에 한번 시험 응시를 준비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단기간에 끝내고 싶을 경우에는 2주 끝장 무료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혼자 공부하다 보면 막 외롭고 막 힘들 때가 있잖아요. 아, 분명히 외운 것 같은데 뒤돌아서면 막 까먹고 집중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리고 내가 공부한 게 내가 확실히 아는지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정말 필요한 심화 2주 끝장 빈칸 채우기가 있습니다. 이 빈칸 채우기는요, 실제 한능검에 자주 출제됐던 기출선지를 바탕으로 만들었는데요. 제한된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빈칸에 핵심 키워드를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은 우리 에듀윌 2주 끝장의 핵심 내용을 엄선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빈칸을 채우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복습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영상들도 다 2분에서 3분 정도로 짧습니다. 그래서 내가 제대로 공부했는지 막판에 체크할 때 너무 좋은 영상이에요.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이런 고민을 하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역사도 좋아하고 사극도 너무 재미있게 보고 예능에서 한국사 퀴즈 나오면 어느 정도 좀 알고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한국사 공부를 하면 좀 어려울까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 한국사란 내용이 사실 정말 깊이 들어가서 스토리텔링으로 알다 보면 정말 재미있는 과목인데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이런 글로 공부하다 보면 좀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영상이 바로 한국사 5분 벼락치기인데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좀 이해가 안 되거나 좀 자세히 알고 싶은 그런 내용은 이 5분 벼락치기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또 복습하고 공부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특히 자기 전에 여러분들 괜히 유튜브 보시면서 막 알고리즘의 노예가 되지 마시고 이 영상 두세 개 정도 보시고 주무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러분, 만화 좋아하시나요? 아, 선생님 때는 어렸을 때 이렇게 책으로 만화책을 봤는데요. 요즘에도 가끔씩 좀 잠 안 올 때 웹툰 보고 그러는데요. 에듀윌이 그런 부분까지 캐치해서 한국사 만화를 만들었습니다. 공부하기 싫을 때 보는 한국사 만화. 근데 제가 몇 개 봤는데요. 완전 꿀잼이에요. 좀 이렇게 재미있게 정말 그런 역사 안에 비하인드 스토리를 잘 풀었는데요. 그런데 또 재미있는 포인트가 이 만화 안에 있는 더빙을 에듀윌 직원분들이 하셨다고 합니다. 뭔가 아마추어틱 하면서도 어색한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공부하기 싫고 좀 지루할 때 이 영상 한 번씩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이제 머릿속을 좀 환기시키는 그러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학습에 꼭 필요한 필수 영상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1급 합격 전략 특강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바로 이 영상이죠. 시험 4주 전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에듀윌 한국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인데요. 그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 가지로 소개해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는 다시 재응시를 한다 뭐 그런 분들, 어떤 교재가 좋고 어떤 강의가 좋은지, 그리고 그에 맞춰서 효율적인 학습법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한능검 공부할 때 궁금한 여러 가지들을 제가 소통하면서 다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런 식으로 저랑 4주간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합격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능검 시험이 막 다가오고 며칠 안 남았을 때 기출을 풀어야 되나 총정리를 해야 되나 좀 불안하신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럴 때 필요한 방송 바로 9월 9일 밤 9시 999 외우기 쉽죠, 여러분? D-2 막판 스퍼트 생방송이 있습니다. 55회 한능검 바로 이틀 전에 제가 한번 쫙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선사시대부터 현대사까지 총정리를 유튜브 라이브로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쭉 키워드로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찍어드리는 거죠. 자, 그 안에서 여러분들 나 이거 몰랐는데? 그래서 마지막에 보고 맞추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전에 생방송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막 출제됐다고 도움을 받았는데, 자, 이번 생방송은 제가 또 촉이 좋기 때문에 찍신 강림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시험 본 날 뭐 하세요? 궁금하잖아요, 정답이. 자, 그럴 때 우리 에듀윌 한국사가 해결해 드립니다. 에듀윌 직원분들이 직접 시험을 보고 11시 40분에 가답안을 바로 공개해 드리는데요. 지금까지 총 18회 방송 동안 거의 정답률 100%에 가까웠고요. 생방송 중에 즉석 이벤트로 다양한 선물들도 챙겨드립니다. 그 영상은요, 우리 인간 에듀윌 특별 MC 서경석 씨가 함께 하는데요. 저도 같이 출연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했던 문제들 다시 한번 풀이해드릴 예정입니다. 교재를 제가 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에듀윌 한국사 시리즈 기본서입니다. 나는 한국사 지식이 전혀 없다. 아니면 처음 응시한다. 노베이스다. 이런 학생들한테 추천하는데요. 차근차근 기본 개념을 다지고 막판에는 여러분들 탄탄하게 어느 정도 개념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기본서예요. 이번에는 에듀윌 한국사 시리즈 2주 끝장 교재인데요. 나는 어느 정도 좀 베이스가 있다. 그리고 빠른 기간에 2주 안에 단기간에 끝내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알맞은 교재인데요. 특히 2주 끝장 교재는 기출선지 빅데이터라고 해서 거의 뭐 3250개의 수많은 그런 기출물을 분석해가지고 빅데이터를 통해 한번 쫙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뭐 전진의 순도, 불교, 태학, 경당 이런 키워드 중심으로 기출을 분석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공부하신 다음에 다시 기출선지 제압하기가 있는데요. 사료를 통해서 한 번 더 보면서 이 안에 빈칸을 여러분들 한 번 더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한번 잡고 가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습을 할 수가 있는데 한능검 시험은 절대평가잖아요. 계속해서 같은 기출선지가 나옵니다. 기출선지를 완벽히 제압해요. 여러분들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죠. 이번에는 에듀윌 한국사 시리즈 기출 600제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집 중에서 가장 많이 기출이 들어가 있는데요. 총 12회로 기출문제를 넣었는데요. 이 안에는 세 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기출을, 빈출을 분석하는 부분인데 한 가지 주제에도 여러 번 빈출이 됐잖아요. 그래서 어떤 유형으로 빈출이 됐는지 그거를 알려주고요. 두 번째는 기출문제를 여러분들 풀어볼 수 있도록 많은 문제를 넣어놨고, 그리고 세 번째는 문제가 있고 해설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해설, 문제 해설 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접할 수 있는 그런 교재입니다. 이번에는 에듀윌 한국사 시리즈 우선순위 50인데요. 우리가 한능검 문제도 50문제잖아요. 막판에 정말 중요한 핵심 주제만 50개만 딱 뽑은 겁니다. 기출선지를 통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한 건데요. 거의 뭐 막판 파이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교재는 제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컴팩트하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러분 시험장에 들고 가는 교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 딱 체크하고 시험 직전에 요거 읽어보겠다. 그런 교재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험이 4주 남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합격의 지름길로 갈지 제가 전략을 짜드릴 건데요. 바로 two two 전략입니다. 우리가 막 사귄 지 20일 돼서 two two day 그게 아니라 한능검과 사랑에 빠질 two two 전략인데요. 바로 2주는 개념을 완성을 하고요. 2주는 기출을 푸는 겁니다. 근데 2주 개념 완성을 할 때 2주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매일 공부한다는 가정하에 매일 4개에서 5개 정도 주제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다시 봐도 조금 어렵다라는 부분은 어떻게 할까요? 강의가 있잖아요, 여러분. 무료 강의를 에듀윌 한국사에서 들으시면 되는데요. 근데 2주 동안에 그 강의를 다 들으기에는 좀 힘들 거고 여러분들이 어려운 주제만 선택해서 강의를 보는 거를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2주 동안에는 기출문제를 푸는데요. 바로 기출 600제를 통해서 많은 문제를 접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식은 어떤 식으로 하시면 좋냐면 2주 끝장 강의를 하는 게 좋겠죠. 2주 컴팩트하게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 끝장 강미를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주제 1을 공부를 한다고 치면 기출선지 빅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쫙 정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주제 1 제압하기, 이 기출선지 제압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빈칸을 넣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요. 이거를 우리가 다시 주제 2, 다른 주제를 공부를 할 때 다시 한번 주제 1 빅데이터를 다시 훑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즉 뭐냐면 여러분들이 누적해서 계속 반복을 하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고구려 공부했고 그 다음에 다시 백제를 공부할 때 다시 고구려부터 보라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또 신라까지 공부했어. 그럼 다시 고구려, 백제, 신라 다시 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또 다시 한번 또 주제 1 제압하기 이거 뭐 하면서 기출선지 제압하기 하면서 여러분들이 무한 반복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교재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의 개념을 완벽히 내가 머릿속에 인지하려고 하면 최소 5번의 반복이 필요해요. 그래서 결국 공부는요, 임팩트 있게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벼락치기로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무한 반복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또렷이 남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4주간 학습 전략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한능검 준비하실 때 좀 어려운 부분 그리고 궁금한 부분 정말 많으실 텐데요. 바로 이 영상 밑에 댓글이나 에듀윌 한국사 게시판에다 여러분 남겨주시면 제가 그 질문들을 뽑아가지고 이 Q&A에 대한 질문 답변을 다음 영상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D-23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건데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다 해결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4주간 저랑 같이 달려갈 거예요. 여러분들 한능검 진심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많은 노력을 할 거니까요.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합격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우리 한능검 한나쌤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
에듀윌.